야, 이 녀석들아 여기가 찜질방이야. 다 수중 사우나 하고 있어. 아, 이 녀석들 킹받네. 휴식 중에 추추족 몇 마리가 멍한 상태로 지나간다.
들어가기만 하고 나오지는 않았다는 거야.
개소름. 얼마나 안쪽이 꿀이길래 들어가서 절대 안 나왔죠? 거기에 무슨 파라다이스가 펼쳐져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절대 나오고 싶지 않은 곳이었던 거지. 개꿀이잖아. 야, 그럼 우리도 가야지.
요 근래 비슷한
찜질방이라도 있는 건가? 추추족 파라다이스다 그곳은. 층암거연 내부가 어떨지 상상도 안 돼요. 저기 가보면 이불 깔려있고 귤 쌓여있다고? 가봐야 추추족밖에 더 있겠어? 근데 정작 층암거연 안에는 추추족이 거의 없지 않았나요?
광부 아저씨가 우리한테 조사해달라고 한 게 여기일까?
어? 데인이다. 독특한 등장 방식이네요.
나도 여기서 너희를 만날 줄은 몰랐어.
빨리 여담이나 펼쳐봐.
어? 네가 왜 갑자기 층암거연에 나타난 거야?
이곳은 층암거의 미친가 그런 거였군.
뭐야, 랜덤 포탈 능력이 있나? 어디서 나온 거야? 자기도 어디로 나올지 모르나봐. 들어갈 때.
그 최초의 경작기의 눈은 어떻게 됐어?
이미 처리했어.
얘가 호칭이 여광의 검이었나요? 친위대 시절?
그 호칭을 꺼리는 이유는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
왜냐? 자기가 친위대 대장인데 나라를 못 지켰으니까 치부인 거죠, 데인한테는. 오빠의 과거에 대해. 대체 두 사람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길동무였어. 우린 함께 종점에 다다르지 못했어. 평범한 여행자가 층암거연 지하에 나타날 이유는 없지.
내가 평범해 보이나? <laughs> 더 이상 이 여행자는 평범하지 않다고?
추추족들이 층암거연 내부에 모이는 이상현상을 조사하러 왔어. 데인은 뭔가 알고 있는 거야?
아쉽게도 까먹었어.
우연히도 알고 있어.
얘는 알고 있네요. 동료랑 달리 까먹지 않았습니다. 전에 몰랐죠?
이곳의 환경이 저주의 효과를 약화시키고 있다는 거야.
저주! 전에 켄리아의 백성인 데인이 불사의 저주에 걸렸다는 얘기를 들은 기억이 나.
하지만 이곳에 온 뒤론 몸이 고통에서 잠시 벗어난 듯한 느낌이 드는군.
여기다 집 짓자. 여기다 집 짓고 살아. 그러면 풍수지리가 좋네, 데인한테. 데인이 딱 살기 좋은 장소 아닌가요? 그렇다면 데인 너는 추추족? 너도 마치 추추족 마냥 여기에 끌리는 거야?
추추족들이 왜 가면을 쓰는지 알고 있나? 현재 자신의 모습을 회피하고 있기 때문이야.
데인 자기 얘기하는 거죠? 얘도 가면 쓰고 있잖아.
기억 속의 자신과 비하면 지금의 모습은 너무나도 추악하고 절망스럽거든.
자기 얘기하는 거지 지금. 추추족들은 아닌데 나 패션인데 가면이 좋은데 이럴 수 있는 거죠.
추추족들은 자신의 끝이 곧 다가오는 걸 느끼면 본능적으로 조용하고 어두운 구석을 찾아 수백 년 동안 겪어온 고통과 작별을 하는 모양이야.
아, 여기가 추추족의 무덤이다. 나는 갈 때가 됐다 하면서 여기로 모이나 봐요. 확실히 심연이 감시를 하고 있긴 한가 봐요. 그러면은 데인의 부하들이었다는 거잖아, 과거에.
과거의 영광을 모두 버린 듯한 전투 방식은
심연과 한패가 된 건가?
일단 앞으로 가지.
그래서 가지의 수호자입니다.
하나 놓쳤나.
알아본 거 아니야?
이제는 뭔가 다른 것 같군. 사라졌어.
저 녀석은 데인을 알아본 것 같아요. 자아를 유지하고 대장님이다 하고, 아 근데 나 심연이었지 이러고 튀튀한 것 같아.
계속 가지.
가지를 수호하잖아.
시간 낭비할 필요 없어.
오, 뭔가 보여주려고 합니다. 야, 이 거꾸로 된 도시가 켈리아와 연관이 있나요?
반드시 그렇단 법은 없어.
켈리아보다도 더 오래된 문명으로부터 왔다? 완전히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죠? 뭐야 이 녀석들, 뭐야 추추족을 지키고 있어. 추추족이 켈리아 주민들 아니었나요? 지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진짜로?
이건...
이게 바로 추추족의 결말이야.
뭐야, 흔한 우리들이잖아. 이곳 백성들이잖아 현실에.
흑뱀 기사들이 또 몰려오고 있어!
얘네들 되게 추추족의 진심이네요. 갈고리가 외칩니다. 저 녀석한테 시비 걸지 마라. 너네 순삭이다.
할프단.
헬프단? 이름인가봐요. 그러니까 데인이 했던 명령을 기억하고 그거를 수행하고 있었던 거죠 지금. 자기들은 그렇게 됐다는 걸 인지하지 못하는 애들이었네. 그냥 켈리아를 살아가고 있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은. 추추족을 그냥 그 켈리아 백성이라 생각하고 있는 거고, 현재 망령 같은 존재들이네요 진짜.
뛰지 않는 강한 의지는 위에 빛이 있는 곳을 향해 계속가지.
가지의 수호자 여전합니다. 야, 이 녀석들아 여기가 찜질방이야. 자수정 사우나 하고 있어. 아, 이 녀석들 킹받네. 솔직히 필드에서 우리 잘만 잡다가 얘네 자수정 사우나 한다고 안 잡기 있어?
지압해보자.
특혜 주는 겁니까? 지금? 출정이 아니라 님들 추추족을 안 잡은 사람은 나한테 돌을 던지세요. 열심히 잡아놓고 자수정 사우나 하고 있다고 어여쁘게 봐주는 거야? 지금 보니까 이런 바위 무덤이가 약간 고인돌처럼 보이기도 하죠. 네, 추추족의 무덤이라고 했잖아요 여기가. 그러면은 저런 돌 형태가 납득이 가지. 이거 완전히 뒤집혀 있어. 물이 역행하고 있어 위로.
이 연못조차 거꾸로 돼 있다니.
저주를 약화시키는 효과가 이 연못에서 비롯된 듯해.
아, 이 깊은 지하에 어떻게 이런 꽃이 있는 거지?
어? 이거 여행자 머리에 있는 꽃 아니야?
켄니아의 국화 인티바트.
꽃을 꺾으면은 이제 단단하게 굳어버린대요. 여행자 머리 장식처럼 되는 건가 봐. 지금 여행자 머리에 달려 이거 딱 이거야.
를 담고 있어.
잎사귀 하나만 딱 다르고.
왕자 전하, 드디어 동의하신 겁니까?
심연 왕자다.
천리에 대항하는 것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나라를 부활시키는 사명을 소홀히 했어.
나라를 부활시키는 사명.
이렇게 우유부단해선 안 돼.
다시 켈리아를 부활시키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나봐요.
장치가 곧 완성됩니다.
성공 가능성은? 됐어. 설령 1%의 희망밖에 없다 해도 우리도 다를 거 없지. 이미 심연 속에 있으니 그들에겐 긍지조차 없이 사느니 하루빨리 순환으로 돌아가는 게 나아. 그들에게 더 이상 무고한 죄를 짊어지게 해선 안 돼.
전하의 결단이 곧 교단의 행운입니다.
어? 과거의 기억을 만난 건가? 아니면 아예 이어진 건가?
오빠.
저 만난 건 아니죠.
뭔가를 본 모양이군. 뭘 봤는지 알려줄 수 있나? 그 고집불통.
데인은 역시 뭔가 알고 있는 눈치입니다. 추추족에게 걸린 저주를 정화한다는 게 다시 추추족을 켈리아인으로 복원시키겠다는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리 데인이 켈리아 출신의 친위대장이었다 한들 데인은 그런 심연의 생각을 지지하는 녀석은 아니야. 그래서 아마 데인의 생각을 물어보면 조금 다른 의견이 나올 것 같아요. 아니야, 데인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 근데 저주를 얘는 풀 수 없다는 입장인 거고, 다만 심연은 그거를 할 수 있다는 입장인 거지. 얘는 좀 저주부심이 있는 애라서 <laughs> 그게 안 된다고 생각을 할 뿐이야 지금. 그러니까 같은 거를 보고 한 명은 가능성을 본 거고 얘는 아예 가능성이 없다고 본 거지.
구원할 가치가 있는 것에 집중하자고.
구원하고 싶은 게 따로 있다는 거죠 지금. 저런 추추족이랑 심연들이 아니야. 데인이 구원하고 싶은 거는. 얘가 진짜로 구원하고 싶은 건 따로 있는 거야. 제가 왜 당신을 믿어야 하죠?
<laughs> 하긴 우린 고용관계에 불과하지만 그는 네 가족이니까.
그렇지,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심연을 저지하는 게 내가 걷기로 한 길이야. 의견이 엇갈린다면 차라리 지금.
이번엔 믿을게요. 데인이라는 캐릭터는 심연의 완전 대척점에 있는 존재라는 게 여기서 드러난 거죠.
나도 더 이상 숨길 필요 없겠지.
심연을 저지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목표는 할프단과 다른 기사들. 그러니까 데인이 챙기는 거는 기사의 긍지 같은 건가 봐요. 저 녀석의 최종 목표는 아직 모르겠죠.
심연교단의 장치가 가동되고 있는 모양이야. 지금 파괴도 늦지 않았어.
컷신이다.
저게 연못의 정화 능력을 높이는 장치야. 늦은 건가? 기어코 끔찍한 고통 속에서 저들의 목숨을 앗아갈 작정인가? 어서 저걸 멈춰! 할프단, 그렇게 하면 네가...
그럼 이걸 보면은 얘네가 지금 정화하려고 시도한 거잖아. 어떻게 보면은 심연의 의도는 나쁘지 않았어요. 그게 정작 얘네들한테 어마어마한 고통을 준 거죠. 극약 처방이었고 실제로 정화 능력이 있는지조차도 불분명하죠. 뭐 데인이 평가하기로는 1% 확률도 안 된다. 그러니까 부질없는 짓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데인은.
가지.
아니 이 정도 미는 거 아니야? 이거 좀 노리고 있는 것 같아.
빛.
할프단이야 얘가?
죄송합니다. 여광의 검 데인슬레이프님. 그때 제가 국민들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아니, 500년간 자네는 맡은 바를 다했어. 오늘 이 순간까지도 그대들은 내 영광이다.
켄리아는 멸망하지 않았군요. 이렇게 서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 왕국을 다시 일으킬 필요도 없겠지.
데인의 입장은 명백합니다. 명확합니다. 왕국 다시 일으킬 필요 없다.
방금 그건...
아까 그 장치 때문에 나도 꽤 부상을 입은 모양이야.
이제 좀 쉬어, 데인.
휴가, 나한테 어울리는 단어가 아니야. 운명의 배틀 계획이 아직 진행 중이라고.
좀 괜찮아지면 그때 제대로 얘기해요.
배려해줘서 고맙군, 고용주.
고용주.
다음에 만날 땐 그쪽에 서지 않길 바라지.
일단 내용 한번 정리할게요. 심연의 목적과 데인의 목적이 정확하게 나왔어요. 그게 이번 스토리의 핵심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심연의 목적은 헬리아를 다시 살려내는 겁니다. 그 신의 저주를 풀어내가지고 다시 과거의 영광을 되살리자. 그 심연을 주도하고 있는 거는 우리가 선택한 여행자의 반대편. 반대로 그 켈리아의 친이 되었던 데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편하게 보내주자. 과거 일은 과거 일이고 더 이상 고통받지 않게 그냥 이대로 놔두자. 이미 켈리아는 멸망했다. 오히려 억지로 살려낼라 하는 게 지금 남아있는 애들에 대한 더 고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아마 그렇게 생각하게 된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500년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데인도 분명히 시도를 해봤을 것 같아. 그 전에 데인이 이런 입장이 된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500년 동안.
그 고집불통 아직도 포기를 못했군.
그 심연이라는 거의 부작용을 아는 것 같고 어쨌든 간에 지금은 양립할 수 없는 상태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여행자는 지금 되게 중립적인 스탠스예요. 데인 쪽도 아니고 심연 쪽도 아니야. 지금 어떻게 보면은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얘는 심연의 계획에 그렇게 공감하진 않는 것 같아. 오히려 계획에 공감하는 거는 좀 데인 쪽인 것 같은데 반대로 여행자는 오빠한테 좀 더 연고가 있죠. 완전히 데인의 편에 들 수는 없는 그런 상태야. 되게 중립적인 스탠스예요. 그래서 그렇다고 어디 한쪽을 적으로 돌리고 싶진 않은 그런 상태인 거죠. 근데 분명히 선택을 해야 되는데 선택을 하는 시점에 데인이 적이 될 건가 아니면 심연이 적이 될 건가, 그거는 두고 봐야겠죠. 심연 쪽보다는 그래도 데인 쪽에 공감을 할 수 있게 구성을 해놨어, 스토리를. 왜냐? 심연들이 하고 있는 게 결과적으로는 그 죽은 기사들이나 추추족한테 고통을 주는 걸 보여줬거든. 걔네한테 어떤 고통을 주는지를 보여줬기 때문에 데인의 관점을 지지할 수 있게 해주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결국 천리가 나쁘다고요? 그거는 천리 입장도 들어봐야죠. 일단 멱살부터 먼저 잡고. 아니 근데 님들 지금까지 나온 내용으로 그렇게 다 단정 지으면 안 되는 게 켈리아가 악의 축처럼 나온 거는 어디까지나 그 켈리아를 멸망시킨 신의 입장이에요. 역사는 승자의 것이야. 승자의 입장에서 켈리아를 정의한 거지 켈리아가 정말로 악의 축이었다는 거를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돼.
의뢰 결과를 보고하러 왔어.
진짜 뭐 있네요.
그래서 대체 무슨 상황이야?
진실을 말해주진 않을 것 같죠? <laughs> 지하는 춘추족들이 유토피아예요.
유토피아?
채널 최스.